궁금합니다.
뭐 너무 유명한 이야기니까 그 대표적으로 이제 천문학과 좀 관련된 유사 과학이라면 지구는 평평하다, 지구 평면설이 있을 것 같아요.
지구가 <laughs> 평평하다고요?
네, 전 사실 저도 몇 년 전에 이 사람들이 있다는 거를 깨닫고 되게 황당했던 적이 있는데, 지구가 둥글다는 건 이미 기원전 때부터 간접적으로 월식이 벌어질 때 지구 그림자가 둥글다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이미 알고 있었던 상식이었거든요. 근데 어떤 이유 때문에 지구가 둥글지 않다고 믿고 싶으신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둥글지 않으면 그냥 네모나다는 거예요?
납작한 이런 접시같이 납작한 원판 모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네, 저도 이제 가끔 관심이 생겨가지고 이분들이 학회가 있거든요.
지구가?
지구 평평론자들이 해마다 학회를 열어요. 그 과학자들처럼.
아, 거기도 학회라고 그래요.
네, 거기서 발표도 합니다. 한 해 동안 내가 했던 연구가 뭐고 지구가 평평하다는 증거가.
무슨 연구를 해? 아니 비행기만 타봐도 아는데 무슨 소리야?
근데 그 분들 나름 세계관 안에서는 정말 체계적인 증거가 있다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영상을 보니까 그 다큐멘터리를 봤는데 납작한 지구 모형까지 만들어가지고 그것도 굿즈로 팔고 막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되게 재밌는 그 분들의 주장 중에 하나로 생각을 했던 게, 북극 항로는 있지만 남극 항로가 없다.
음.
북극을 지나가는 비행기의 항로는 있는데 <laughs> 남극을 관통하는 항로는 없다.
아, 지구가 구형이라면
거기 갈 이유가 없잖아.
네.
남극도 왔다 갔다 해야지.
근데 왜 비행기 항로가 없냐?
다 북쪽만 왔다 갔다 하냐?
네, 그런 음모론을 펼치시거든요. 근데 사실 이거는 뭐 엄청 대단한 이유가 있다기보다 북반구에 대도시가 많고 <laughs> 수요가 많으니까 북반구에서 도시가 많고 대륙이 넓으니까 거기서 다니는 거고, 남극에는 중간에 혹시 사고가 생기면 불시착할 수 있는 대륙이 없잖아요.
그렇죠. 굳이.
위험 요소가 있다 보니까 이제 거기로 안 가는 것도 여러 이유가 있거든요. 물론 가끔 가다가 남극을 뚫고 근처를 지나가는 항로가 간혹 있기는 해요. 상업성이 없으니까 많이 안 쓰는 거일 뿐인 거죠. 근데 이제 그거가 나사가 지구가 평평한데 둥글다고 속이고 있고 우리를 다 기망하고 있고 이런 음모가 있다 이렇게 막 펼치시더라고요.
그럼 그분들은 그 호주 같은 남반구에 있는 대륙이 어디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것까지 이렇게 퍼져 있다고 생각하시나?
어떻게 되는 바깥쪽인가?
지구 평평론자분들의 세계 안에도 그 평평하다는 큰 틀 안에 다양한 학설이 있어요.
그 안에 학설이 있군요.
<laughs> 네, 그래서 남극이 둥근 그릇 모양의 지구 외벽으로 얼음 벽이 세워져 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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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이 전체가 아, 어, 그럴듯하네요.
요, 요 에그타르트에 보면 요 가의 부분이, 아, 여기가 이제 남극이다?
그렇게. 아, 아, 그러네요. 네, 네, 그렇게 뭐 주장하시는 분도 있고요.
남극이 전체가 되는 거죠. 그 사람들
네.
아, 테두리가.
입장에서. 테두리 전체가.
그리고 또 되게 흥미롭다고 생각했던 게, 지구가 평평하면 달이랑 화성은 공 모양일까 평평한 모양일까 이제 이런 질문이 따라오잖아요.
아, 네.
음. 그럼 그 안에서 지구만 평평하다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고, 지구가 평평하듯이 다른 행성도 평평할 것이다 라고 주장하시는 분도 있고, 아, 이게 또 되게 진짜 중요한 질문인 게, 그 태양이 납작한 지구를 덮고 있는 반원 형태 하늘 위에 돌고 있는 인공적인 조명이다, 뭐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럼 태양은 뭐 조명이에요? 뭐예요, 그분들은?
아, 제가 언젠가 그 넷플릭스에서 그 한번 다큐를 본 적이 있는데 실험했는데 뭐 누가 봐도 지구는 둥그렇다는 데이터인데 그 양반들은 그거를 이상하네, 잘못됐네, 다시 해봐야지.
아, 네네. 아, 맞아요.
믿고 싶은 보시고.
아니, 그러니까 믿, 믿고 싶은 것만.
설득하는 게 엄청 어려워요, 그러면.
이게 사실 뭔가 좀 한 발 물러서서 생각해보면 지금까지 달에 갔던 우주인들 빼고는 우주 멀리에서 지구가 둥글다는 걸 눈으로 본 사람은 없잖아요. 나사가 찍어주는 사진만 보고 우리가 알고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속고 있다, 이제 이렇게 생각들을 하시는데, 사실은 지구를 굳이 벗어나지 않아도 너무나 다양한 방식으로 지구의 곡률은 간접적으로 확인을 할 수 있어서 좀 신기하다고 생각했어요. 왜 저걸 그렇게 주장하고 계실까?
아, 진짜 믿는 걸까요? 아니면
진짜 믿어요.
근데 거기가 연령대가 계속 유입이 돼요. 그 학회에.
아, 새로운 분들이?
새로운 분들이.
이게 좀
늘어나요, 지금.
늘어나요?
네, 문제가 <laughs> 늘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아, 뉴비들이 있어요, 거기?
네. 네, 네.
왜?
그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구 평평설을 갖고 비슷한 거를 학생들한테 가끔 문제를 내는데요.
네.
그 지구의 반지름을 측정한 유명한 실험이 있거든요. 에라토스테네스가 한 그 하지 때 태양의 각도를 갖고 하는데, 지구가 둥글어서 그림자의 각도가 달라지는 게 아니라 지구가 평평하다라고 가정하고 그 실험 결과를 설명하려면 태양의 높이가 지표면으로부터 얼마나 돼야 되는지 <laughs> 계산하라고 문제를 내거든요.
음.
그렇게 해도 계산이 돼요. 그러니까 그게 지구 평평론자들 입장에선 아니 그거야 태양이 아주 먼 게 아니라 태양이 여기 있으면 여기 막대기는 그림자가 없고 여기 세워놓은 막대기는 그림자가 있을 뿐이다 라고 주장할 수도 있겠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진짜 이건 기발하다고 생각했던 게, 지구가 평평하다면 우리를 붙잡고 있는 중력은 뭐냐, 이런 또 질문이 따라오잖아요.
음.
어떤 분의 주장에 따르면 납작한 쟁반 모양의 지구가 빠르게 우주 공간에서 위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음, 오, 그건 거의 일반 상대론네.
빠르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 관성을 우리가 바닥을 딛고 서 있는 중력으로 인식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또 취사 선택을 하시더라고요.
사실 현대 물리학에선 중력이 사실 관성력이라고 생각하니까 말 되는데요?
네.
<laughs>
그분들이 나름 물리학을 다 이해를 한 상태로 주장을 하는 거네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흥미로운 게 말씀하신 것처럼 딱 자신의 주장에 맞는 물리학 이론만 취사 선택을 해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남극 넘어가면 뭐예요?
뭐 유리로 벽이 있다는 둥, 우주가 없다는 둥, 이제 다양한 또 이야기들이 있는 거죠.
아.
어, 굉장히 많이 아시는데요?
아, 저 너무 약간 아,
빠지신 거 아니야? 이거 혹시 평평지구 아니야?
너무, 너무 많이 아시는데?
적을 이기려면 적을 알아야 하니까.
그런 걸 볼 때마다 그냥 웃음이 나요? 아니면 좀 화가 납니까? 아니면 한심해요?
아, 저는 좀 안타까웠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보면서 어떤 심리가 좀 엿보였냐면, 과학에 대한 증오, 기성 과학자들에 대한 불신과 뭔가
안타까워요.
맞아요, 맞아요.
증오, 이런 혐오가 좀 느껴졌거든요. 단순하게 그냥 무지 때문에 아직 증거를 많이 못 만나서 모른다기보다는 지금 현존하는 세계관에 대한 반항심 같은 게 느껴졌어요. 이걸 다 깨부수고 싶고 나만 옳고 약간 그런 생각을 다 갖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게 너무 싫으니까 그거 아닌 무언가를 찾아서 그것을 공격할 만한 이야기들만 받아들이시는군요.
그래서 안타깝지만 이거를 과학적인 증거를 제시하면서 해결이 안 되는 것 같아요.